자, 여러분이 이렇게 보실 때 어, 개념 강의할 때 요걸 빼면 그 사실상 틀린 얘기야. 그냥 우리 흔히 사람들이 쓸 때 지가 아무리 복잡해봐야 뭐 이렇게 따르지 않겠냐 이렇게 물어보잖아, 그지? 자, 이렇게 는빵 돼 있으면 이차 방정식이 되는 거고 는 y 돼 있으면 이차 함수가 되는 건데, 아, 이차 방정식이든 이차 함수든 반드시 어떻게 해요? 뒤에 보면 a는 영이 아니다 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럼 영이 아니라는 얘기는 영일 때를 한번 생각해봐. 이게 만약에 영이라는 게 아니고 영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봐요. 이게 빠져 있다고 생각하면 영이 될 수도 있고 영이 안 될 수도 있는 거잖아. 이렇게 하면 오류가 발생한다고. 왜 그러냐면 이게 영이 되면 어떻게 돼? x자리에 무슨 값이 들어와도 어떻게 돼? 전부 영이 되는 거니까 이게 일 차가 돼버리지. 그러니까 이 차가 아니게 된다고. 이 차가 아니게 돼. 그러니까 이차 방정식이라는 얘기는 일단 방정식이 되려면 등호가 있어야 되는 거고 다항식에서 이 차항이 존재해야 돼. 그러니까 최고차항의 차수가 이 차일 때 이걸 이차 방정식이라고 한다고. 그럼 이 차항이 없어지게 되면 이차 방정식이 안 된다는 얘기야. 아, 그래서 우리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, 자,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좌변하고 우변이 같으면 어떻게 해? 지들끼리 없어지지. 이렇게 없어지게 만드는 요 값을 구해봐라는 거야. 근데 이 x값이라는 거는 참임을 만족할 수도 있고 참임을 만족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잖아. 그냥 지 맘대로라고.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야. 그럼 얘와 상관없이 영이 되려 그러면 앞에 있는 계수가 영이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어떻게 처리하냐 그러면은, 아, 요 부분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하고 오하고는 서로 같아야겠죠. 그럼 지들끼리 없어지는 거야. 딱 사라지게 된다. 그럼 그때 요때 a 값이에요. 넘기게 되면 어떻게 돼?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겠죠, 그죠? 자, 인수분해 한번 해보시면은 a는 플러스, 어, 마이너스 어디부터 해? 여기부터 해야지. 음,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오 이렇게 처리가 되겠어요. 자, 보시면 a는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일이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a는 오가 되기도 하죠, 그죠? 아, 그래서 어, 요 이건데 좀 잠깐 보세요. 만약에 얘가 지금 어떻게 돼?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가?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면 이차 방정식이 안 되지, 그지? 그 다음에 오라고 하면 이차 방정식이 안 되는 거잖아, 그지? 그럼 이차 방정식이 되도록 했으니까 얘도 어떻게 돼? 요, 요 친구. 요 친구도 마이너스 일이 되면 안 되는 거고 동시에 어떻게 되는 거야? 오도 되면 안 되는 거야. 무슨 말이냐면 이거나, 그러니까 또는이 아니라고, 또는. 얘가 될 수도 있고 얘가 될 수도 있고 그런 게 아니라 이 숫자랑 이 숫자가 존재하는 건 어떻게 돼? 영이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동시에 안 돼야 돼, 동시에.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일이면서, 그러니까 동시에, 동시에, 요거이면서 동시에 and 조건이라는 얘기야. a가 오가 안 돼야 된다고. 동시에 안 돼야 돼, 동시에. 얘도 영이 될 수 있게 만드는 거고 얘도 영이 될 수 있게 만드는 거니까 동시에 안 돼야 된다고. 둘 다 안 돼야 돼. 그래서 또는이라고 적혀 있으면 틀린 거야. 삼 번이라고 하시면 안 되는 거고 사 번이라고 하셔야겠지, 그지?